오늘은 인천 계양구에 있는 놀란돼지 비빔냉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냉면의 가격은 8,000원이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이렇게도 했고 이렇게도 했고 이렇게.
난 어른이니까.
어린이겠지. 겉만 어른이잖아. 커피 먹고 매워하는 주제. 너 난중일기 뜻이 뭐야?
어?
난중일기 뜻이 뭐야?
안 좋은 건 아니야?
정말 멋있다. 다음 금쪽인 너야. 난중일기의 저자가 누구시라고?
아이, 저자가 아니고. 아씨, 나 원래 이렇게 멍청한 이미지 아닌데. 갑자기 그 난중일기 물어보면 어떡해.
조용히 해봐.
재밌었어? 웃자고 한 얘기지?
나 진짜 안중근인 줄 알았어.
현재 상황 얘기 좀 해줘봐. 두 번째 buy-in하고 나가지고 찍고 찍어서 그 칩 된 거잖아.
뭐라고요? 아, 칩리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왜 말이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칩이 그렇게 많아? 너 1등 해라 그냥.
감사합니다.
우리 까랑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까랑이 1등 A급 직원. 하지만 금쪽이라는 거. 시청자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우리 까랑이 컨셉이 아니라 항상 매사에 진심이에요.
아, 진짜 확인하고 싶은데.
에휴 그거 왜 콜하냐. 야 미쳤다.
이야, 역시 초콜덤.
없는 거 티나.
야 이거 어떻게 콜했어?
아, 없는 게 티나잖아. 에이스킹은 절대 아닌데 에이스가 깔렸는데도 세게 치는 거는 bluff지.
에이스가 깔렸으니까 세게 친 거지.
와, 너 머리 했어? 너무 이쁜데? 야, 까랑이 더 이뻐 보인다.
입에 침도 안 마르고 거짓말들을 해. 이게 좀 맛이 가 있어. 얘가 실제로는 못 하거든?
홀덤.
아육대.
근데 그냥 결과값이 중요한 홀덤이 돼버리는 거야, 얘 것만 보면.
지난번 촬영 때도 성적이 좋지 않았나요?
1등 했어요.
어? 1등 했다고?
1등 했어요. 1등.
프리롤에서?
응, 1등.
그냥 바로 실력 바로 나와.
어이가 없네. 말이 안 돼 진짜.
컨텐츠가 없어지겠는데.
분명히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고 있거든? 근데 칩이 늘어나.
이게 오빠가 진짜 모르는 게 있는데요.
어제
제가 잘 못하는 행동이 아니라 리딩을 남들보다 뛰어나게 잘하는 거예요. 이거 콜하면 안 되는 거 맞는데 나는 리딩이 정확히 돼가지고 콜이 된 거고. 아까 에이스 마담도 리딩을 잘한 거예요. Exploit 홀덤.
아, 어디가 터져 있는 것 같아 exploit이.
혹시 몰라서 어제 우리 까랑이가 워밍업 차원에서 가게에서 게임을 했는데 그때도 성적이 좋았어. 그래서 이제 촬영 당일인 오늘은 오늘 다 썼구나 생각했는데
넌 저래라. 4대가 잘 맞으신다.
홀덤을 누가 4대로 쳐요. 실력을. 이러고 나 계속 넘어갈 때마다 아 여기 4대 안 맞아 because 안 와요 맨날 이러면서.
아, 웃겨.
안녕하세요.
까랑이 기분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존나 좋지.
안녕하세요.
아까는 개제 깨져가지고 떡볶이 먹으면서 막 맛이 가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걸로 막 칩 주워 먹어가지고 지금 칩 이렇게 올려온 거 아니야. 아, 근데 킹스 두 번이 진짜 컸다.
근데 현지야, 진짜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
아, 킹스 두 마리 들어갔어?
한 번은 double up, 한 번은 triple up.
UTG지, UTG. 효근이가
아 근데 나도 개빅이 안 맞다가 어제부터 맞네.
야, 뭐 씨발 에버 3배야? 레지 마감 코앞인데? 아, 넌 진짜 전설이다 진짜. 내가 너한테 배워야 되나 보다.
왜 이렇게 잘해?
이런 걸 바란 게 아닌데 우리는.
그러니까 이런 컨텐츠가 안 나온대. 너무 달라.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아, 근데 박살난 게임을 해. 근데 박살난 게임을 하는데 칩이 쌓여.
인정하기 싫지만 잘하잖아. 맞잖아.
난 너 인정해.
딱 그거 아니야?
항상 말하잖아.
인정하기 싫지만 잘해.
너 계산 비포 토너먼트 1등 출신. 그것도 압도적 칩 리더.
이걸 어떻게 피하노?
와, 몇 집이야! 와, 맛있겠다!
야야야, 잠깐만 잠깐 보지 말고 제일 큰 것만 서달라 그래.
이야,
와, 뭘로 폴드했나 보자 한번.
진짜 이거 봐봐요. 나 이런 거 제일 싫어.
에이스입니다.
나 이런 거 제일 싫어.
안 잡혀있고 에이스킹. 아, 형! 그러면 안 돼요! 잭이라니!
어? 아싸! 에이스 하나만 깔리면 끝이잖아.
그렇지!
오, 양차 양차!
아, 잠깐만. 아, 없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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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없잖아!
그렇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왜?
플러시, 플러시.
플러시!
끝이라고. 왜?
어, sweep이다. 까랑이 화이팅! 이걸 또 피하네, 그치?
야, 소름 돋았어 나 진짜.
거요?
어떻게 해결해 나가실 겁니까?
APL 우승자 김지훈 프로님 나 나온다.
그 욕하면 유튜브 못 나오죠.
아니요, 젓가락 드립도 나왔는데 유튜브에 뭐.
나 별명 젓가락.
네? 뭐요?
잠깐만.
멘트 좋고
멤버 좋고!
멤버 안 좋고.
APL 우승자, 피망 우승자와.
저기요, 제가 드립치지 말랬죠?
사실 테이블 체급이 높긴 높아요. 한 명이 좀 하자가 있긴 한데 근데 칩이 제일 많아요.
아니요, 나 침 없어요.
<laughs> 어디 갔냐?
다 녹았잖아요.
빈티가 제일 많구나.
녹았잖아.
올인의 콜이 나왔지요.
와, 몇 명이야?
하고 싶지만.
아직 오픈 아닙니다.
Triple up 할 수 있냐?
틀이 아니라.
잘 가라.
러너러너 있잖아.
러너러너.
러너러너 킹! 텐! 킹! 텐!
잘 가.
잘가.
러너러너.
하나는 떴다야. 수고했어. 내가 가져가서 뭐 또 한숨 쉬면서 또 찍고 있어 또.
찍을 게 없어요. 지금 멘탈 나가서.
뭐 멘탈 나가는 게 없어. 지금 하드 버블이네? 근데 뭐야 형이 이기고 있어. 나 야, 엄마로 가자. 양차. 엄마로 가자. 바로 가자.
3, 4, 5.
에이씨. 아니야, 아직 있어. 잭! 가베.
아, 까비.
빅보스 홀덤펍 점주 에릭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10만 buy-in에 200GTD 게임을 진행했고요. 우리 까랑이가 아쉽게 거부를 당해서 그래도 즐겁게 게임을 친 것 같아요. 보니까 칩도 중간에 많이 올라갔고, 저희 매장은 인천 계산동에 있는 빅보스 홀덤펍이고요. 정말 이쁜 딜러진으로 구성되어 있는 홀덤펍이니까 가게 소개는 굳이 안 해도 돼. 왜 그런지 알아? 우리 까랑이는 항상 개비게 있으니까.
아, 그렇지.
이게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 초반 런이 좋으면 항상 후반 런이 안 좋더라고요. 제가 초반 런에 진짜로 그냥 multi-way든 뭐든 간에 제가 오픈 치면 웬만하면 다 먹고 슈퍼 칩 리더로 딱 매지 마감까지 갔는데 칩 리더에서 버블을 했습니다. 그게 너무 아쉬워요. 솔직하게 그래서 오늘 1등 하고 싶었는데 저희 매장 실력 증명하고 싶었는데 진짜 아쉬워요. 근데 이건 진짜로 너무 아쉬워요. 아쉽게도 이렇게 9등으로 마무리를 해가지고 저는 오늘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쉽지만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우린!
우리 계산의 맛집 자랑. 야, 한번 소개 좀 해줘.
놀란데지입니다.
옌병하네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자체로 근데 사람들이 다 알아요. 인정하지 오빠?
이모 안녕하세요.
맛집으로 저 온다 했잖아요.
촬영했는가 보다 오늘에.
네.
이렇게 홀덤에서.
네. 처음처럼이 제목이고 부제목은 판타입니다. <laughs>
돼지갈비 3개랑 비냉 하나 물냉 하나 바로 주세요.
나는 바로 안 먹어.
왜?
저는 밥 먹고.
난 갈비에 바로 먹을 거야.
아, 그럼 나 내 거 아니에요? 내 건 따로.
먹어?
밥도 하나만 주세요.
밥이야.
맛있겠다.
넌 아까 그렇게 처먹고 대단하다 진짜.
그러니까 배부르지만 맛있겠다.
아, 그건 맞지. 진짜 맞지.
나 피자도 안 먹었어. 이거 먹으려고. 이게 뭐? 세발무침?
어우 세상에, 여긴 백반이요 고깃집이요 이거.
고깃집이요? <laughs> 라인업이.
반찬 개수 봐 이거.
근데 라인업도 라인업인데 맛이 말이 안 돼.
tension up 음료수 한 잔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짠, 들어가자.
마시고 죽어보자고.
그래서 너 어차피 안 돼. 이대로
장조림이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사장님 장조림이 진짜 너무 맛있네요.
여기만 한 데가 없어 고깃집은 계산해서.
오늘은 게임 어땠어?
아쉽죠.
뭐가 아쉬웠어?
머니인을 못했어.
머니는 못한 게 아쉬워?
넘어가면 나 냉면 달라고.
좀 인상 깊었던 스팟이나 막 이런 거 없었어?
솔직히 말해서 너무 순조롭게 이겨가지고.
고기 시키니까 또 만나.
요쪽에.
아니 일단 계산이라는 필드 자체가 너한테 되게 exploit하기 편한 필드잖아.
아, 반대예요.
반대야?
오히려 난 계산이 안 돼.
오히려 계산이 훨씬 어려워? 너가 게임 칠 때 계산에서 제일 어려운 사람은 누구야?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이 있다기보다는 뭔가 잘 안 된다 해야 되나?
응. 아, 4대가 안 맞는다?
응.
진짜 개소리야 진짜.
진짜로.
존나 잘 돼. 내가 옆에서 봤어 하는 꼬라지. 얘가 게임 푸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지.
비기님이 봤을 때는 아직 까랑이가 구력이 짧아서 잘 안 된다.
운이 너무 좋아. 운이 너무 좋은데 그렇게 미친 듯이 쌓은 칩을 운용하는 법을 몰라.
아, 운영하는 법을 모르는 게 아니라 진짜 런이 끝났어. 그러니까 솔직히 초반에는 내가 런이 좋고 막 이렇게 해서 안 넘어가고 막
quad up 막 5 up 한 상태에서 머니는 못했다고?
야,
이거 본인 실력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레지 마감되고 핸드가 진짜 아예 안 돼.
레지 마감되고 핸드가 데드다. 칩이 그렇게 많은데?
응. 내가 텐스로 오픈했는데 호근이랑 heads-up인데 7이 쪽 나가지고 한 10 몇만 빨리고 약간 에버 정도 됐었는데 리베 오빠 top인 것 같아가지고 3bet 나와서 죽었고 에이스 마담 수축돼가지고 올인했는데 잭셋 돼가지고 진짜 핸드가 뭐가 진짜 안 왔어. 스틸할 핸드도 안 왔고.
밥 먹으면서 투정 부리는 게 금쪽이들 아니겠어? 진짜 운은 미친 듯이 좋아 얘는.
근데 오늘만 운이 좋았던 거야. 나 평소에 운이 진짜 안 좋아.
니는 엄마 아빠가 술을 잘 먹네.
저희 집에 술 냉장고가 있어요.
아,
네. 저희 아빠가 저보다 술을 좋아하세요. 일주일에 저희 아빠가 한 10번 정도 드셔요. 하루에.
다음에 집을 한번 찾아가 봤어요 근데?
추천합니다. 저는 웃겼던 게
그렇구만.
집에서 지금
금쪽이 촬영하기 전부터 제 별명이 금쪽이었어요.
<laughs> 이끼 들었다.
응.
<laughs>
애들이 막 나 박금쪽이라고 저장해놓고 막 그랬었어요. 오빠 고기 몇 점 드세요?
짠. 올라가는 거지.
마시고 죽어보자고.
어.
이모랑 사장님이랑 친해서가 아니라 진짜 여기가 맛집이야.
인간은 먹기 위해 산다라는 말을 부정하면 안 돼.
나도 먹기 위해 살아요.
미식의 미자가 한자로 무슨 미자인지 알아?
은미알미? 은미알미.
나 이대야
아름다울 미?
어.
아름다울 미의 음식, 그러니까 아름다운 음식?
난 아직도 세상에서 제일 부러운 사람이 찌양이야.
난 히밥.
둘이 같은 별 아니야?
맞아.
사장님 비빔냉면 하나만 주세요. 비빔냉면.
너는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세 가지가 뭐냐?
요즘에 많이 들어봤는데 닭을 엄청 좋아해.
아니 얘 또 거짓말 치는 거 봐. 너 고기 별로 안 좋아한다고?
고기는 근데 좋아하고 말고가 아니라 필수잖아요.
아, 또 피해가네 또.
근데 고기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고기 안 좋아한다는 거랑 좋아한다는 차이가 뭐예요? 난 잘 모르겠어.
내가 딱 정해줄게. 똑같은 13,000원짜리가 있을 때 주로 선택하는 메뉴가 육류인지 탕류인지.
13,000원으로 어떻게 먹어요? 나는 13,000원으로 못 먹는데? 왜냐면 보통 나는 배달시켜 먹어요. 13,000원으로 어떻게 한 끼를 먹어?
야이씨.
질문을 바꿔줄게.
먹어.
딱 1인분을 먹을 수 있어.
나는 해장. 무조건 해장. 생각해봐요. 매일 술 먹는데 해장하지. 맞잖아. 맞잖아. 매운 쌀국수? 아니면 짬뽕. 아니면 국밥. 그러니까 국물로 해장. 그래요.
면류를 좋아하네. 면류.
어.
아, 나 보여줄게.
면.
내가 면에 환장했다고 느낀 게 인스타 알고리즘 있잖아. 그거를 봤는데 보여요?
너는 면을 진짜 좋아하는구나 그러면.
나 면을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 잘라.
근데 밥도 엄청 좋아하고 면도 엄청 좋아하고.
약간 내가 이제 안 해.
진짜 이거 찍어야 돼. 제가 이거 하나 때문에 서울에서 인천까지 오는 거예요. 저 서울 사람인데 이거 하나 때문에 오는 거예요. 육수가 조금 있거든요. 여기는 조사 먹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호로록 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야, 넌 가위질도 진짜 킹받게 한다.
아, 원래 이렇게 하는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가위질 잘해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오빠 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이거 말 안 해주고 할래.
오늘은 인천 계양구에 있는 놀란돼지 비빔냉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냉면의 가격은 8,000원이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오리지널로 한번 먹어봤어요.
야야, 못 참겠다. 나도 한 입만 먹자, 야.
저 물냉파거든요. 완전 완벽한 물냉파인데 말이 안 돼요. 이게 뭐라 설명하기 힘든 맛인데 맛이 그냥 조화가 깔끔해요. 그러니까 물냉의 비냉 그 사이인데 애매한 게 아니라 오히려 물냉의 장점과 비냉의 장점을 합쳐가지고 만들어진 맛? 고기랑 무랑 이렇게 해가지고 싸먹으면 말이 안 돼요. 논란돼지에 와서 비냉을 안 먹었다? 논란돼지 갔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 빨리 빨리 와서 이거 먹어봐. 비냉 말이 안 된다니까. 빨리 와서 먹어봐. 비냉 말이 안 돼.